안녕하세요. 2022년 문화 강국입니다. 김홍도 18세기 한류 원조 난로회를 그리다. 파리 기메 동양박물관의 조선 후기 최고 회화는 무엇일까요? 단연 김홍도의 행녀풍속화 팔작병풍입니다. 비단에 채색했고 높이가 각각 1m 8cm, 폭 49cm의 그림으로 총 8폭입니다. 단원 김홍도가 낙관했으며 18세기 조선 진경풍속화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이나 간송미술관에 소장되었다면 벌써 국보급 스타 반열에 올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그림은 파리에 있지요. 어떻게 파리까지 오게 되었을까요? 프랑스의 외교관이자 제3공화정 때 여러 차례 장관을 역임한 루이 마랑. 그는 1901년에 유럽에서 극동까지 가로지른 유라시아 횡단을 합니다. 러시아, 시베리아, 몽골, 만주, 중국을 찍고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이때 한국을 여행하면서 다수의 유물을 구입했는데 단원의 그림도 이 중 하나로 1960년 사망 후 그의 부인이 기메박물관에 기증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팔폭 병풍 중 맨 오른쪽 그림을 함께 감상해 볼게요. 요즘 매스컴에서 유행하는 일명 먹방 그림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도 기메박물관 것보다 후기 것으로 추정되는 비단에 비슷한 크기로 그린 김홍도 필 행녀풍속도 팔폭 병풍이 있습니다. 두 작품은 비슷한 주제를 다뤘는데 기메의 것이 완성도가 더 높고 세련미가 한층 고취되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제 작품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전체적으로 색은 빛에 발했지만 깊이 있는 청록색이 우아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조선 후기 복식을 고증한 듯한 사실주의와 섬세한 색에서 김홍도가 젊은 화원 시절 물오른 아카데미 화풍으로 완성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때는 조선 후기 한양의 성벽 아래 하얀 눈이 소복이 내려앉은 한겨울 밤입니다. 단원 특유의 안정된 원형 구도 안에 양반 복식의 남자 6, 기녀 차림의 여자 둘이 옹기종기 모여 앉아 있고 시선은 가운데로 맛나게 익어가는 불고기로 향합니다. 남녀가 휘영청 밝은 보름달 아래 모여 앉아 화롯불에 소고기를 지글지글 굽습니다. 이 회식 장면을 위에서 내려다본 부감법으로 눈높이를 맞추었고 단원은 달빛에 의지해 그들만의 파티를 섬세한 관찰력으로 들여다보지요.
개다리 소반에는 무지막지한 크기의 밥그릇과 작은 장그릇이 놓여 있고 그 옆에 바구니에는 흰떡 몇 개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고기 있는 곳에 술이 빠지면 안 되지요. 돗자리 맨 앞에 청자 술병도 물론 있고요. 화면 중앙에 남색 치마와 가채를 쓴 여인이 얌전히 앉아 화롯불에 고기를 굽고 나머지는 젓가락으로 익은 고기를 시식 중입니다. 무슨 이유로 버선발에 방한용 풍차를 쓰고라도 추운 겨울밤 밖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 걸까요? 여기 모인 이들은 양반 신분의 난로회 회원입니다. 난로회는 1781년 정조의 시문집 홍제전서, 1782년 정조의 일기 일성록, 연암 박지원의 문집 연암집, 그리고 19세기 홍석모의 동국세시기에 나오는 음력 10월 한양의 세시 풍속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는 음력 10월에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을 먹었습니다. 동국세시기에는 음력 10월 초하룻날 숯불 화로에 석쇠를 올려 기름, 달걀, 파, 마늘, 산초가루에 재워둔 소고기를 구워 둘러앉아 먹는 풍습이라 했습니다. 조선의 22대 정조대왕은 업무와 학문하는 신하들의 노고를 다독이려 난로회를 자주 베풀었고 문예 부흥 군주답게 회식 자리에 시를 지어 보내거나 신하들과 직접 율시를 지어 낭송했습니다. 시낭송에 고기를 굽는 궁중 난로회와 다르게 민가의 양반들은 김홍도의 풍속화처럼 시 빼고 고기만을 구워 먹었습니다. 단원 김홍도, 그는 누구인가? 여러 고서에 보면 그는 하계군주 정조의 막강한 후원을 받은 국민화가였습니다. 또한 국민 배우 수준의 빼어난 외모, 큰 키, 가야금과 비파를 신선처럼 연주했고 호연지기와 풍류 정신을 알았던 조선의 명품 화가였습니다. 본관은 김해, 중인 출신이지만 그림재주 하나로 현감 벼슬까지 했고 양반 기질도 겸비한 만능 예술가였지요. 생몰연대가 정확치 않아 1745년 출생하여 1815년 사망한 것으로 김해박물관은 추정합니다. 세상이 다 아는 천재화가의 마지막 기록이 묘연하다니 허망합니다. 그래도 시작은 광대했습니다. 김홍도의 20대 화원 커리어는 정조와 함께 시작합니다. 그는 어용화사로 세 번의 임금 초상화, 즉 어진을 그렸습니다. 첫 번째가 1773년 영조 49년 영조와 세손 정조죠. 정조의 초상 작업에 참여하여 정조를 처음 만났습니다.
이후 정조는 홍제전서에서 그림에 관한 모든 것은 홍도에게 맡긴다 했지요. 두 번째는 1781년 정조 5년 정조의 익선관 곤룡포 차림의 어진을 그렸고, 마지막은 1791년 정조 15년 정조의 원유관 강사포 차림의 어진을 그렸습니다. 김홍도의 어진에 흐뭇해한 정조는 그에게 충청도 연풍 현감 벼슬을 주어 그의 노고에 답을 했지요. 그러나 벼슬과는 인연이 짧았는지 탄핵으로 곧 물러나고 맙니다. 개혁군주 정조는 그가 직접 관할한 정치와 학문기관 규장각, 싱크탱크라고 하지요. 규장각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규장각 직속기관에 자비대령 화원 또는 차비대령 화원제를 두어 그림 제작을 관장하게 했습니다. 자비대령 화원은 영조 때 어진을 담당하던 임시 화원 제도인 것을 정조는 과감하게 혁신하여 도화서 최고 화원 10명을 엄격한 시험을 통해 선별했습니다. 또한 왕 직속으로 두어 녹봉을 주었고 어진과 왕실 행사 그림, 지도를 제작하도록 했지요. 여기에서 김홍도가 활약했습니다. 정조의 화성 행차를 인공위성 기법으로 그린 것도 그였으며 1789년 정조의 연경, 지금의 베이징 동지사 파견 때도 연경 성당에서 서양화 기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정조가 세운 사도세자의 원당, 수원, 용주사의 서양식 사실주의 기법으로 시대를 앞선 탱화를 남겼습니다. 김홍도의 난로회, 세계인의 한류 음식으로 거듭나다. 이 그림은 조선 전기를 대표하는 화가 안견의 관념산수화 몽유도원도와 확연히 다릅니다. 조선 후기를 풍미하던 사실주의, 즉 진경풍속화로 김홍도는 한식과 풍류라는 소재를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후손들에게 스토리텔링 하듯 현장감 있게 들려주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림 속의 조상님처럼 우리는 한복을 입고 생활하지는 않지만 소고기 숯불구이는 지금도 사랑받는 우리 음식이죠. 과거의 그 난로회와 현재 우리의 식문화는 연결되어 있고 그 전통을 이어받아 21세기 후손들은 갖은 양념에 재워둔 고기를 숯불구이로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뿐만 아니라 18세기 세시풍속이던 전통 한식이 요즘은 K-드라마를 타고 세계인의 난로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 김홍도의 풍속화가 있어서 조선 후기 우리의 전통 한식과 한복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지요. 이렇게 우리의 어울과 역사가 숨쉬는 중요한 문화재가 파리에 있습니다. 한류가 대세인 요즘 파리 교민이나 파리를 방문하는 한국인이 기메박물관의 김홍도 작품을 보신다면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